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부터 현대사까지 우리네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의 평범한 일생을 다룬 영화 국제시장. 이천십사 년 십이월에 개봉된 영화로 황정민, 김윤진, 오달수, 정진영 주연의 영화. 단 한 번도 자신의 삶을 살아본 적이 없는 우리 시대의 아버지 덕수. 보는 내내 감동과 눈물, 웃음을 선사했던 여운이 많이 남았던 영화인데요. 국제시장은 유쾌한 코미디 영화 두사부일체를 시작으로 색즉시공, 해운대 등 다양한 흥행작을 연출한 윤제균 감독의 작품이며 또 한국형 재난 블록버스터 해운대로 흥행 메이커로 자리 잡았죠. 국제시장을 보고 사람들마다 느끼는 감정이 다 다르겠지만 저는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네 아버지와 자식들 간의 세대 차이 완화 요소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겪어보지 못한 육이오 전쟁의 아픔을 시작으로 피난길에 오르면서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되는 이산가족의 아픔까지, 흥남철수 사건으로 피난민의 길에 오르게 되는 덕수 가족들. 덕수는 동생 막순이를 잃어버리게 되고 아버지는 막순이를 찾아 나서면서 동생 막순이와 아버지와 이산가족이 되죠. 막순이를 찾아 나서기 전 덕수에게
내 없으면 장남인 네가 가장인 걸 알겠냐? 가장은 어떤 일이 있어도 가족이 제일 우선이다. 알았지, 야? 시간부터 네가 가장이니까.
아버지의 말을 실천하기 위해 자신의 삶을 버리고 가족들을 위해 희생하게 되죠. 덕수는 한독 양국 간의 인력 공급으로 체결된 파독 광부로 파견을 나가게 되고 파독 간호사로 온 영자와 평생 배필이 됩니다. 이 영화를 통해 파독 근로자들이 재조명받기도 했죠. 박정희 대통령 재임 시절 육영수 여사와 독일을 방문하여 파독 근로자들을 만나는 광경이 공중파에 방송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덕수는 가장으로서 베트남전에서 기술자로 활약하게 되죠. 빈민국이었던 우리나라 근로자들이 타국으로 가서 겪었을 서름을 역설적으로 표현한 장면이 눈에 띕니다. 지금은 우리나라 경제가 급성장하면서 역으로 외국인 근로자가 많죠. 외국인 근로자를 보고 농락하는 발언을 하는 젊은이들을 덕수는 호되게 꾸짖습니다. 여기서 덕수의 타국 생활에 대한 서름이 묻어나는 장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얼핏 보면 고리타분한 할아버지가 젊은 세대들에게 호통치는 것으로 보이지만 덕수의 인생을 되돌아봤을 때 공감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저도 아버지가 하는 말들은 비논리적이고 구닥다리 말이라고 생각하고 불통하려고만 하지 않았나 저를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남북 이산가족 찾기를 기억하시나요? 이 영화를 통해 이산가족 찾기 영상들을 다시 찾아봤었습니다. 보는 이들도 가슴 찡한 사연들이었는데요.
정작 당사자들은 얼마나 마음 졸이며 보냈을까. 지금의 어린 친구들이 한 번쯤 봤으면 하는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덕수의 대사가 또 가슴 뭉클하게 했는데요.
아버지, 내 약속 잘 지켰지. 막수이도 찾았고, 이만하면 내 잘 살았지. 근데 내 진짜 힘들었거든요. 울지 말라고, 덕수야.
아버지.
그래, 니 얼마나 세게 고생했는지 다 안다. 내가 니한테 영 고맙다. 내 못한 거 니가 잘 해줘서 진짜 고맙다.
아버지, 아버지가 되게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 내도 니가 영 보고 싶었다.
모든 자식을 가진 부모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세상 모두가 자기가 살고 있는 지금이 가장 힘든 시기라고 생각하지만 그분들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지는데요. 그분들을 존중하고 예의를 갖추며 오늘날 우리가 있게 해줌에 감사의 뜻을 전하며 앞으로 이런 격동의 세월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